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정답은 무한한 상상력입니다. 스마트 시대, 교육혁신이 에듀테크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성에 맞도록 신종우 교수가 2020년 10월 29일 신한대학교 산학협력단을 통해 특허 취득한 입체물을 이용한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에 대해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본 발명의 기술 분야는 입체물을 이용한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에 관한 것으로서 더 상세하게는 가령 학생들이 실습 수업 시간에 제작하는 제작물이나 실습 수업에서 활용하는 모형물 등과 관련해 부여하는 QR코드를 통해 학습이 간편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입체물을 이용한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은 통상적으로 대학교 등의 실기 수업에 있어서 짧게는 당일 수업 시간 내부터 길게는 한 학기 동안 학습 목표를 통해 소정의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따라 제작하거나 또는 매시간별로 실습 과정에서 특정 부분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는 과정을 포함한 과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축공학과의 경우 소정 기간 동안 일정한 작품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 매 수업마다 조금씩 해당 포트폴리오에 따른 일부분을 제작하거나 물리치료학과의 경우에는 해당 매시간별로 각 근육별로 인체 모형도를 가지고 각각의 특징, 형태 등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실기 수업의 경우 대부분의 학생들은 교수들의 강의를 청취하면서 동시에 포트폴리오 제작 내지 실습을 진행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필기는 쉽지 않은 경우가 다반사이며 이러한 경우 복습 자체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본 발명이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는 가령 학생들이 실습 수업 시간에 제작하는 제작물이나 실습 수업에서 활용하는 모형물 등과 관련해 부여하는 QR코드를 통해 학습이 간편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입체물을 이용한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을 제공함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종우 교수는 25개의 특허 취득과 20개의 특허를 출원 중에 있습니다. 특허 취득의 동기는 무한한 상상력으로 미래 세상의 흐름성을 예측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